안녕하세요. 여행하는 할망입니다. 오늘은 아주 평화로웠던 따리를 떠나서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골목을 갖고 있는 리장으로 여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따리에서 칠박도 순삭 순식간에 지나가 버렸네요. 출발한 지 사십 분 정도 걸린 것 같죠?
네.
여기까지는 삼십삼 킬로미터입니다.
네, 여기 따리역 앞에 와 있습니다. 공항처럼 굉장히 넓고 큽니다. 하여튼 중국이 생각보다 하여튼 요소 요소 어, 땅들이 클 뿐더러 많이 발전했다, 많이 깨끗해졌다, 뭐 이런 생각이 들어서 중국 새로 보는 시야가 트여지는 것 같습니다.
땅덩어리
이제 또 리장이 궁금합니다. 어떨지.
쓸고 닦고 쓸고 닦고 중국이 바뀌었어요. 쓸고 닦고. 아, 짐검사, 짐검사. 중국은 기차 탈 때, 전철 탈 때 무조건 보안검사 합니다. 여자 화장실 겁나 깨끗하고 물도 자동으로 터치하면 나오는 것이 있고요. 휴지도 있네. 지금 사용하고 있다라고 하는 걸 이렇게 표시를 하고 있는데 전부 이렇게 되어 있는 양변기는 없습니다. 기차 여행의 묘미는 간식입니다. 간식 잔뜩 싸왔고요. 일단 커피 한잔 하면서 천천히 이동해 보겠습니다.
리장역 도착했습니다.
예정 시간보다 오 분 먼저 도착했습니다. 디디를 타러 가는데 나오자마자 맥도날드가 딱 보입니다. 일육육 호텔 도착. 도착 도착. 주니어 싱글이죠. 네, 하나 하고 킹 베드 하나가 있는 방입니다. 어, 만 육천 원짜리 방인데 아주 훌륭합니다. 훌륭하네요. 그런데 샤워는 한번 물바다가 되는 곳이군요. 도시 이동한 날은 라면이 국룰이죠. 와, 진라면이 포글포글 끓고 있습니다. 너무 맛있겠쥬? 기가 막힙니다. 천하무적 여행하는 할망. 안녕하세요. 수하고전에서 여행하는 할망 인사드립니다. 지금 여기는 수하고전이고요. 리장이라고 하는 곳입니다. 근데 비가 너무 많이 와갖고 뭘 제대로 볼 수 있을지. 여기 이렇게 전통적인 가옥들이 쫙 있습니다. 이거 보고 저기 갈림길에서 북쪽으로 올라가라고 해서 북문 쪽으로 일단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비가 생각보다 많이 오네요. 근데 집들이, 어, 리장 그 고성보다 덜 상업화가 돼 있어서 볼거리가 좀 있습니다. 염색 체험하는 거 뭐 이런 것들이 쭉 있고, 상점들 그리고 호텔들 이런 것들이 쫙 있습니다. 여기는 소하고성입니다. 와, 이쁘다. 겁나 예쁜데 비가 와갖고 폭망입니다. 이쁘기는 이쁘네. 진짜 예쁘다. 제일 그럴싸해 보이는 카페에 들어왔습니다. 치즈케이크와 커피 두 잔을 시켰는데요. 보이차 한 주전자 시키려고 그랬는데 한국 돈 이만 오천 원이라 멈칫했습니다. 중국 물가가 옛날 물가가 아니네요.
예.
Cheers! 조금, 조금 높이.
들어, 들어.
예, 만, 선생님을 여기서 만나다니 이게 웬일이야.
예. 글쎄 말이에요. 세상이 넓고도 좁아.
아니, 그리고 어떻게 이렇게 비슷한 시기에 딱 만나? 어떻게 댕겨?
이 두 분의 인연이 기가 막힌 거네.
이게 넓은 세상에서 이게 커피 맛.
어,
내가 지금까지 마신 중에 제일 낫다.
세련됐어. 한국 거 같아.
예.
그쵸?
지금까지 마신 중에 제일 나.
한국 청담동 같아. 좀 비싼 값을 하네.
아니요, 안 비싸요.
삼십팔.
아, 삼십, 그, 이게?
어.
아, 똑같다. 고성에 제일 좋은 호텔에 그 view 좋은 데서.
이거 삼십이. 커피콩은 한 열 가지 정도 있어요. 커피 볶는 로스팅 기계가 있고, 지금 볶아놓은 것들 이렇게 말리고 있네요. 멋진 곳이네. 와인병이 쫙 있습니다. 와, 여기 이쁘다. 여기가 리틀 파리, 뿌띠트 파리. 정말 예쁘구나. 갈피갈피의 객잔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저 이 수하고성 너무 마음에 드는데요. 그리고 이런 오래된 문들, 이런 것들도 이쁘고, 이런 옛날 분위기, 그리고 굉장히 조용하네요. 호객행위 하는 사람들도 없고. 와, 이쪽 길도 너무 예쁜데요?
음.
선생님이 이렇게 해서 다시 돌아서 이렇게 메인길로 가자고 그래.
저기가, 이게 이제 메인이고 저쪽에가 이제 메인 광장은 있어요.
그러지? 응.
여기도 이 저기 성이 보면 이렇게 이런 게 몇 개씩
여기도 이거 좀 광장이네.
아, 사방진이라고 하는 수하고전 이쁘다.
있어.
전통 가옥이 남아있고, 그리고 사람이 그렇게 많지가 않고요. 그리고, 어, 오래된 목조주택이 색깔이 변한 게 너무 예쁘네요.
저 나무에 있는 그 문양들, 창에 있는 문양들도 굉장히 예뻐요. 기가 막히네 여기. 기가 막히다. 박물관 찾아가는 길입니다. 차마고도 박물관. 티벳 물건 파는 집인가 봐요. 티벳에 관련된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 마니차도 있고. 차마고도 박물관이에요. 물어물어 찾아왔는데 문을 닫은 것 같아요. 이 카페도 막 분위기 좋네. 수하고성에 이쪽으로 들어가면 이런 집들이 있다고 하는 간판을 쫙 걸어놨는데 객잔도 있고 커피숍도 있고 상점도 있고 그다음 어떤 고택도 있다라고 합니다. 이렇게 해놓은 거 너무 예뻐요. 이런 객잔에서 하룻밤 묵어가면 좋겠네요. 오래된 집들 구경하는 재미가 쏠쏠한 수하고성입니다. 이 청론교는 한 사백 년 정도 된 그런 역사가 있는데요. 이 다리에 하나의 전설이 있는데 불교 법사입니다. 마귀를 쫓아서 여기서 한 걸음에 옥룡설산을 올라갔다라고 해서 선인이 다리 도장을 찍었다라고 하는 그런 얘기가 전해지고 있는 곳입니다. 我可以拍你可以吗？谢谢。你们从你从从哪里来的？
我是从马来西亚。
马来西亚来的，我们是韩国人。
哦，你好。
谢谢。
华语。
저 이거 샀거든요. 사파에서 샀죠. 한국 돈 만 원 주고 샀는데 여기서는 팔만 원에 팔고 있습니다. 곳곳에 이렇게 수로가 있는데 이 물 굉장히 맑거든요. 이 물이 옥룡설산에서 녹아서 내린 빙하물이라고 합니다. 와.
기가 막힌 인연을 운남성에서 만났고 그리고 내일 귀국하시는 작가님과 함께 사천 음식점을 찾아서 푸짐한 저녁 식사를 하기로 했다.
이거는 홍샤오 치즈라고 하는 어, 홍사로 만든 가지 요리고요. 여기서는 이제 냄새가 훅 나는데 어, 향신료가 들어갔습니다. 마파도부, 꽁빠오지띵입니다. 꽁빠오지띵. 너무 맛있지?
우리가 선택한 음식은 한국 사람들 입맛에도 딱 맞는 사천 음식점이다. 공빠오지띵, 마파두부, 그리고 어향 가지, 야채볶음까지 푸짐한 한상이다.
야, 신난다. 이거는 야채볶음.
안녕하세요. 리장에서 마지막 날입니다. 오늘은 좀 바쁩니다. 그래서 오전에 리장 고성을 좀 돌아보고, 그리고 난 다음에 람월곡이라고 하는 거 보고, 그리고 다시 돌아와서 어, 수하고성을 어저께 대충 보고 비가 왔잖아요. 그래서 오늘 좀 다시 가볼까 하는 것이 오늘 일정입니다. 들어오는 입구에는 자동차 들어가지 못하게 바리게이트가 쳐져 있고요. 그 안으로 전동차는 절대 못 들어가고, 자전거도 못 들어가고, 오토바이도 못 들어가고, 오직 사람만 들어갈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집들이 이쁘네. 그리고 옥룡설산에서 흘러내려온 물도 뭐 흐르고 있는데요. 그래서 물이 이렇게 흐르고 있어서 동양의 베니스다란 별명을 갖고 있는 곳이죠. 이런 풍경에 이런 물이 있습니다. 물고기가 사는 곳이 살고 있을라나? 물 엄청 맑으네요. 안쪽으로 깊숙이 들어가 볼게요. 여기 국수집이네. 근데 이게 운남에 저 쌀국수가 굉장히 유명하거든. 미시엔? 한번 우리가 시, 먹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 베, 쌀국수 하면 베트남이 아니라 여기는
아, 미시엔이라고 하는 쌀국수가 굉장히 유명한데 그거 한번 먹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샹차이 빼고 하, 화자오 빼고 좀 달라고 해볼까? 화자오가 내가 찾아봤더니 그게 산초더라고.
산초야.
어떻게 알았어?
산초도 빼야지.
산초를 어떻게 알았어? 화자오가 산초야. 어제 그 마파두부에 막 뿌려져 있던 거 있잖아. 그거야. 이런 집들이 다 숙소라고 하는 거죠. 다 객잔이네. 객잔이면은 민박집이란 뜻이죠. 갈피갈피 민박집. 돌이 그냥 아주 반질반질하네. 그만큼 오래됐다라고 하는 뜻이 되겠죠. 여기는 리장고진 고성입니다. 누가 저 산소통이 오만 원이라고 그랬었거든? 근데 저기 십 원이라고 써있어. 십 원이면 이천 원 아니야, 그치? 유튜브 그렇게 뻥치면 안 됩니다. 옛날에 이렇게 웅장한 게 없었던 것 같은데 새로 졌나 봐요. 광비루라고 되어 있습니다. 옛날에는 굉장히 소박한 조그만 골목, 골목골목이었는데 이 오래된 문 이쁘죠? 여기는 역시 객잔인가 봅니다.
아직 관광객이 들기 전인 리장 올드타운을 걷는 재미가 쏠쏠합니다. 여기는 보이차 팔고 그리고 객잔도 하는데 오늘 방이 있다고 합니다. 운중군 민수 Hey, 你来喽 이렇게 써있네요. Hi, 왔어? 뭐 이런 뜻이죠.
서봐.
네. 일단 뒷모습 찍어주세요. 여기쯤 쓸까요?
아, 넘어갔어.
캐리어 들고 고생하신다. 이 고성 안에 객잔에서 주무신 분들인가 봐요. 여기는 자동차가 들어올 수 없는 곳이거든요. 그래서 짐을 옮기려면 이렇게 자전거로 짐을 옮겨야 됩니다. 계단도 많고 그래서 캐리어를 끌고 갈 수가 없는 그런 곳인데 화면은 엄청 잘 봤네요. 그래서 저렇게 자전거를, 자전거로 짐을 옮겨주는 그런 직업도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가 마켓스퀘어라고 하는 사방가, 스팡지에라고 하는 곳이고 예전에 여기서 마켓이 열리는 장이 서고 그런 곳이었죠. 지금이야 뭐 저녁에 어르신들이 나와서 전통 춤을 추는 그런 형태로 보존되고 있다라고 합니다.
여기 리장의 고성에 와 있습니다. 어, 차마고도의 거점 도시이기도 한 이 리장에서 형성된 고성은 십삼 세기 송나라 말기와 원나라 초기에 건설되었다고 하고요. 소수민족이 됐지만 나시족입니다. 그래서 나시족이 이 돌길과 또 목조 건물과 자연스럽게 옥련설산에서 내려오는 물 수로와 함께 어우러져서 자연을 극대화시켜서 만든 도시입니다. 계속 가보시죠.
설산에 있는 물을 받아서 수로를 만들고 도시를 형성하는 데 있어서 물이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물을 만들었다라고 하는 건 이 도시가 굉장한 도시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 도시가 역사가 얼마나 됐다고요?
십삼 세기 말, 십사 세기 초.
십삼 세기 말 송말 원초라고 합니다.
송나라, 원나라.
송말 원초. 운상화계. 아이고, 구름 위에서 꽃이 폈다. 모든 것이 다 시적이야.
이게 뭡니까?
아, 겁나 예쁘다. 겁나 예쁘다, 그치?
여기 서봐.
파라솔로 이렇게 장식을 해놨네요. 에, 리장고성이 전부 상점으로 돼 있어요. 그리고 객잔 아니면 상점, 숙박업소가 제일 많아. 자 갖고 그림을 그려서 체험할 수 있는 체험관. 무슨 뜻인지 모르지만 오른쪽에 빨간 글씨가 나시 납서족의 동파 글씨예요. 동파 글씨를 이렇게 곳곳에 써놨습니다. 리장고성에 와 있는데요. 저 멀리 객잔들이 많이 보이는데 리장고성을 꽃으로 막 다 장식해놨어요. 그리고 아직 아침 시간이라 관광객들이 오지 않아서 한적하고 좋은데 이 관광객들이 차는 오후 시간이면 음, 고성방가 할 것 같아요. 어, 따리 고성에 비교를 해보면 그때 따리 고성도 시끄러웠었거든요. 근데 많이 조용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저녁에 다시 한번 와보도록 하고 일단은 숙소로 철수하겠습니다. 설산 가는 백일 번.
이게 백일 번이야?
어.
무슨 버스 이렇게 좋아?
这个可以打车吗？玉玉龙雪山。 충의시장 앞에서 타면 된다고 했는데 어, 리장 고성이죠. 거기서 동쪽 길로 가면 충의시장이 나오는데 가다 보면 옥룡설산이라고 이렇게 써진 버스들이 서 있거든요. 충의시장 가기 전에 버스 정류장에서 타면 됩니다. 음, 일 인당 어, 완행은 이 원짜리가 있다고 하는데 우리는 십오 원짜리로 결제를 하고 탔습니다. 한 시간 정도 소요된다고 하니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
네, 한 시간 남짓 걸리는 것 같습니다.
옥룡설산 풍경구에 들어왔고요. 어, 입구에서 입장료를 받고 있습니다. 신분증 사진을 찍었고 우리는 오십 퍼센트 할인받아서 오십 원 냈습니다. 알리페이 결제. 한 시간 반 만에 도착했습니다. 아이고 춥다. 이따가도 여기서 타고 막차는 여섯 시라고 합니다. 자기 인상서 공연 못 봐. 이렇게 추운데 어떻게 야외에서 어떻게 보겠어.
어우, 전혀.
방한복은 오십 원 렌트하는데 그 다음에 산소통은 삼십구 원입니다.
아, 이것도 좀 하려고 그러지.
시스템은 잘 해놨는데 뭐 하나 보는 게 쉽지가 않네요. 오는 거 쉽지 않았어요.
아, 쉽지 않네요, 여기.
버스 타고 한 시간 반 왔고, 그리고 또 남월곡 가는 셔틀 타는 거 계산하고, 또 줄 서고 보안 검색하고, 새치기하는 아줌마랑 한바탕 싸우고, 그리고 여기까지 왔습니다.
야, 물 색깔이 어떻게 이런데? 비가 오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이렇게 추운데 저 건너편에 신혼부부들 웨딩 촬영하러 왔습니다. 멋있긴 하네. 옥액호. 저 뒤에 설산이 있어요. 신비롭다. 남월곡에 왔습니다. 옥룡설산의 빙하수가 <laughs> 녹아서 호수를 이루고 있고 계곡을 누르, 어, 있는데 어, 블루문 밸리라고 하는 곳이죠. 여기가 신혼부부들 웨딩 촬영 명소인가 봐요. 엄청나게 신혼부부들이 많고 좋은 자리는 그 사람들이 다 잡고 찍고 있습니다. 물 색깔은 이렇죠. 아, 이건 잘 안 보인다. 와, 물이 굉장히 맑으네요. 플리트비치 호수 갔을 때 봤던 그런 모습이네요. 근데 사람이 좀 많다라고 하는 것이 여기에 또 다른 단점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진 찍는 사람 많은데 옷이 참 예쁘네요. 따뜻하겠다. 여기 완전 관광지예요. 사람 겁나 많고 너무 추운데 저렇게 찍고 있으니. 那你们是哪里哪里的？
我们是四川宜宾的。
四川的。
对。
어. 남월곡 풍경구 조감도인데요. 옥액호가 있고 그 다음에 경탄호가 있고 남월호가 있고 청도호가 있습니다. 이거는 국가가 정한 A가 다섯 개가 들어가 있는 최고의 명승 관광지라고 합니다. 앞에 옥룡설산이 보이고요. 그리고 이게 백수대라고 하는 곳입니다. 인공으로 만들어진 거라고 하는데 볼만하네요. 어, 여기는 백수대라고 하는 곳인데 파묵칼레 같으네요, 진짜로. 아니고 관광을 마쳤습니다. 버스를 타고 그 다음에 또 버스를 타고 이렇게 가야 되는데 어, 호객행위에 걸렸습니다. 그래서 수하고전으로 바로 갑니다. 어, 뒤에 중국 아가씨 두 명 있고요. 택시 쉐어하는데 아마 백 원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십오, 이십오, 이십오 이렇게 내는 거겠죠? 시간 절약하고 좋습니다. 근데 이인상 여관 공연은 날라갔네요. 그리고 자동차에 이런 게 있어요. 어제는 비 오는 수하고성을 봤었고요. 수하고성. 오늘은 비가 좀 멈춰서 다시 왔습니다. 아침에 리장고성을 보면서 그래도 수하고성이 더 이쁘지 않냐 뭐 이런 생각이 들어서 에, 갈피갈피 볼 게 많구나, 수하고성이.
이 안이 꽤 크구나. 어제 안 봤던 길로 좀 깊숙하게 들어왔더니 이런 곳이 나왔습니다. 구전용담이라고 하는 곳입니다. 여기에 밭을 일구고 농사 짓는 사람들이 있네요. 어, 재밌다.
아름다운 수하고전을 걷다가 백 년 된 주택을 개조해서 카페로 영업하는 곳이 있어서 어, 집도 구경할 겸 잠시 쉬어갈 겸 카페로 들어갔다. 그런데 그 카페는 영화감독이 운영하는 집인지 영화에 관련된 장비들이 굉장히 많았고, 그리고 마당이 있고 안채가 있고 별채가 있고 그 이 층까지 카페로 쓰는 아주 괜찮은 집이었다.
소파가 곳곳에 있고, 그리고 영화 포스터가 있고 영사기가 있는 그런 집이에요. 임시가족이라고 하는 포스터가 저쪽에도 있고 이쪽에도 있는데 지난해에 개봉된 거네요. 어, 이 층에도 사람들이 쫙 있네. 보이차를 시켰더니 이렇게 한 주전자가 나왔어요. 보이차의 동네에 와서 처음으로 보이차를 시켜봤습니다.
모르겠습니다. 저는 보이차 잘 몰라요. 그냥 답답한 느낌이 살짝 든.
두 번째 우리는 거예요. 어, 김이 모락모락 나고. 여기 아늑하게 앉아서 커피 한잔 해도 좋겠죠? 저 그림도 인상적이네. 집도 옛날 집이에요. 여기 앉아서 멍 때려도 좋겠다. 너무 좋다. 유성기도 있고. 여기는 수하고성이고요. 저는 리장에 있습니다. 여행하는 할망입니다. 백 년 된 고택이라고 돼 있네. 옛날에 이런 유리였었죠. 카메라가 많아요. 이 호야 카페 백년주택 앞에 있습니다. 너무 쉬기도 좋고 그 품격도 있고 여러 가지 설비라든지 이런 것들이 괜찮았어요. 아주 고즈넉하고 그리고 품격 있네요. 주인이 영화를 찍는 사람이래요. 그래서 그런지 여러 가지 소품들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멋있습니다. 그리고 이 골목이 진짜 예쁘죠. 하... 다음번에 오게 된다면 여기서 길게 묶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비는 안 오겠다.
어, 비 안 올 것 같아.
아, 우리 가려니까 비가 안
그니까. 다행이야. 이따가 자기는 쉬고 나는 리장고성 갈 거야. 아침 먹고 제대로 먹은 게 없어서 지금 한국 음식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이 문들 역사의 옷을 입고 있는데 십삼 세기, 십사 세기 때 문인지는 알 수 없죠. 하지만 좋습니다. 걷는 것만 해도 행복하네요. 차마고도에 관련된 사진들이 이렇게 있네요. 실제로 사람이 등짐을 지고 차를 날랐나 봐요. 아유, 딱해라. 말에게 등짐을 지워서 차마고도를 거쳐서 차를 유통했던 그런 것인데 감마대원이라고 하는 곳입니다. 나부끼는 천을 매달아 놨네요. 똥파문도 있고 티벳에 가면 이런 것이 굉장히 많잖아요. 여기에서도 발견할 수 있어서 참 좋습니다. 리장 여행의 마무리를 여기서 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똥파문으로 소원을 쓰고 그리고 사랑을 기원하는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 저 위에 있는 게 대붕신새라고 합니다. 어, 나시족을 예전부터 수호했던 수호신, 삼 대 수호신 중에 하나이고요. 여기에 어, 자연의 섭리라든지 이런 것들을 다 하고 나시족을 어, 돌봐주는 신이다 라고 이렇게 보시면 좋겠습니다. 한국 음식점 왔습니다. 이제 음식을 시켰는데 밑반찬이 먼저 나왔어요. 그래서 여기는 지금 샐러드, 돌솥 비빔밥 나왔고요. 이 샐러드 드레싱은 합격, 맛있습니다. 아이고, 파카 입어서 군고구마 장수 같네. 한국 맛인데? 비빔밥이 너무 맛있어요. 완전 한국에서 먹는 거 그, 그 맛인데요? 너무 맛있어. 음. 야, 속이 다 편안해진다. 콩나물, 시금치, 호박 뭐 이런 게 들어갔어요. 버섯도 들어가고 맛있습니다.
네?
우리 리장 고성 가는데 택시가 어저께보다 많이 비싸갖고 고민하고 있는데 이 친구들이 택시 쉐어하자고 그래서 네 명이 타기로 했습니다.
这个让他们他们让我 P 一点。
你你们老家是哪里？
江苏的。
江苏要很远哦。那怎么过来？
嗯，就
坐火车吗？还是飞机？
飞机，
飞机到丽江？
对，嗯，飞机到昆明，嗯，
哦，昆明，然后就昆明坐火车、
昆明坐高铁，嗯，对对，就是下个月去是吗？
高铁到大理，然后在这里。哦，下个月四月，
嗯、上海，
有哪个好玩的地方吗？
嗯、迪士尼就是游乐园，就是
哦，游乐园，我年纪大了不行。
嗯，韩国人喜欢的 City Walk，就是就是那条马路，就是很出名的，叫武康大楼。
City Walk。이 친구들이 지금 상해에서 왔대요.
我知道，我知道，知道。他那边很风景很好吗？
그래갖고 이제 곧 상해 갈 거니까 상해 갈 만한 커피숍 뭐 이런 거 소개해달라 그래갖고 지금 막 소개하고 있습니다.
风景很好吗？啊，翠湖公园啊，翠湖不是啊。不行，
你你是哪一行业的？
我跟他一样财务。
哦，财务。
对，
那你们两个都是很用功的。
呃，
大学，大学也是财务的吗？
对，大学是
你的孩子几岁？
三岁半，
三岁，三岁半。那是那你你可以出门啊？
我可以出门啊，为什么不可以出门？
要做菜呀，照顾孩子啊，照顾照顾老公啊。
我老公啊。
리장 고성에 무사히 도착했고 잠시 산책을 하기로 했다.
화려함은 밤이죠.
아, 그렇습니까?
화려함은 밤이고.
비가 오는 날씨라서 사람은 별로 없었지만 역시 리장 고성은 새벽이다. 긴 영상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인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